자, 오늘 갈맷길 육 다시 이 코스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 육 다시 이 코스 시작 인증된 구포역, 구포역 앞에 와 있고, 지금 이렇게 시작 인증돼서 도장 완료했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백양산 코스로 가는 코스입니다. 이제 구포역에서 운수사를 거쳐서 주례정, 주례정 가는 코스인데, 오늘 시간을 보고 어린이대공원까지 갈지 확실하게 아직 모르겠습니다. 일단 가보고 나중에 결정하기로 했습니다. 자, 이제 구포역에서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구포 힐링교, 뭐 굴다리 밑으로도 지나가고 길이 굉장히 낮네요. 키 큰 사람은 머리 부딪히겠습니다. 이제 슬슬 오르막이 시작됩니다. 여기도 이 지금 등산 코스가 잘 되어 있네요. 야, 여기 경치 좋습니다. 오늘 날씨도 처음에는 추운 것 같았는데 지금은 따뜻하네요. 저쪽에는 화명동이 보이고, 저기 구포역에서 저 김해공항도 보입니다. 아, 자, 이제 다시 출발해 보겠습니다.
이제 정상까지는 이 동네 분들도 이제 등산은 아니지만은 그냥 산포 코스로 많이 올라오시는 것 같고, 지금 이제 이쪽 길부터는 사람이 별로 없네요. 다 지금 올라왔던 길로 내려가고, 자, 이제 여기서 내리막에서 조금 달려보겠습니다. 오랜만에 달리네요. 신납니다. 그래도 오늘은 날씨가 그렇게 안 추워서 다행입니다. 이제 아마 오늘 지나면 이제 날씨가 좀 추워질 건데 걱정이네요. 야, 여기는 달리기 좋게 만들어 놨네요. 그래도 지금 육 다시 이 코스는 올라올 때도 뭐 오르막이긴 오르막이지만은 데크길로 해가지고 그렇게 경사가 심하진 않습니다. 학교 종소리도 들리네요. 아, 속이 뻥 뚫리는 것 같네요.
자, 지금 운수사 쪽으로 왔고, 운수사에 보면 백양산 웰빙숲 해가지고 요렇게 잘 꾸며놨습니다. 앞에 뭐 운수사 주차장에 드시고, 지금 보면 뭐 커피차도 한 대 있고, 여기 뭐 바람 쐬러 오시면 좋을 것 같네요. 평소에도 공기가 참 좋네요. 아, 지금 저 위에 보면 항아리 같은 모양이 있는데, 지금 운수사 부도탑 해가지고 스님들의 무덤을 상징하는 조형물입니다. 스님들이 세상을 떠나고 나서 화장을 하여 유고를 보관하고 모셔둔 조형물입니다. 수많은 전란으로 남아있는 자료가 없어 언제 어떤 분이신지는 알 수가 없답니다. 지금 운수사로 올라가는 이 오르막이 <laughs> 힘드네요. 아이고, 갈매길은 이제 지금 저쪽으로 가야 되는데, 지금 여기까지 온 김에 운수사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언제 또 제가 운수사에 오겠습니까? 와, 운수사 처음 와봤는데 경치 좋습니다. 이 백양산 자락에 떡하니 보니까 낙동강도 보이고, 야, 진짜 멋있네요 여기. 그렇게 큰 절은 아닌데 그래도 되게 멋있습니다. 그리고 뭐 천년 정도 됐다고 하는데, 자, 이제 운수사에서 내려와 가지고 갈맷길 쪽으로 이제 올라갑니다. 와, 운수사에서 저 종도 한번 쳐봤는데 태어나서 처음으로 저거 종 쳐봤네요. 신기합니다. 자, 열심히 가봅시다. 자, 갈맷길 육 다시 이 코스 중간 도보 있는데 도착했습니다. 자, 도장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갈맷길 육 다시 이 코스 중간도보 인증대 운수사 완료했습니다. 도장. 자, 저 위에서부터 이렇게 내려올 건데, 저기서 보면 요 지금 밑으로 내려오는 길이 있습니다. 일로 오시는 게 훨씬 빠릅니다. 안 그러면 저쪽으로 해가지고 위로 해가지고 한 바퀴 쭉 돌아가지고 내려오게 해놨습니다. 자, 육 다시 이 코스 걸으실 때는 무조건 이 길 잘 보십시오. 위쪽에 해가지고 이런 밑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습니다. 일로 내려오셔야지 빨리 바로 이렇게 가는데, 안 그러면 쭉 한 바퀴 돌아 가지고 세워라 내워라 해가지고 이렇게 내려가게 돼 있습니다. 자, 열심히 가봅시다. 이쪽 길은 참 잘 해놨네요. 뭐 사람도 그렇게 많이 없고 길도 뭐 잘 되어 있고 중간중간 의자도 이렇게 있습니다. 참 부산 살면서 백양산 이쪽도 참 처음 와봅니다. 저는 아까 모라 예비군 훈련장 쪽으로 지나왔는데 거기는 이제 사진 촬영이나 영상 촬영이 안 돼서 이제 못했지만은 옛날에 저기 모라 예비군 훈련장에서 한번 예비군 훈련 받은 적은 있는 것 같네요. 생각해 보니까.
갈맷길 육 다시 이 코스 이제 주례정 쪽으로 가고 있는데, 이쪽도 뭐 동네 주민분들이 많이 다니시는 길이네요. 뭐 잘 꾸며놨습니다. 길도 좋고. 자, 마지막까지 힘내서 가봅시다. 자, 이제 주례정 마지막 육 다시 이 코스 종점 인증대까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자, 여기서 한번 이제 막판, 막판으로 이제 뛰어가 보겠습니다. 갑시다. 자, 갈맷길 육 다시 이 코스 마지막 종점 인증돼서 도장도 완료했습니다. 도장도 완료했고, 자, 육 다시 이 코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갈맷길 코스 중에 산 코스 중에 하나인데 솔직히 어려운 건 하나도 없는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걸으면서 오 다시 삼 코스, 뭐 오 다시 이 코스, 이게 가덕도 쪽이 진짜 빡세고 힘들었습니다. 자, 근데 여기 지금 육 다시 이 코스 같은 경우에는 종점 인증대가 이 한 산 중간에 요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여기로 내려가면 바로 뭐 아파트 단지가 나오긴 하는데, 다음에 또 올라올 때, 다음 이제 육 다시 삼 코스 시작할 때부터 이렇게 등산 코스로 올라오셔야 가지고 지금 여기 다시 이제 시작점인데, 이게 좀 빡실 것 같아 가지고 오늘 시간도 좀 남아 가지고 육 다시 삼 코스를 바로 걷겠습니다. 육 다시 삼 코스 같은 경우에는 어린이 대공원까지 가는 코스인데, 육 다시 삼 코스 같은 경우에는 뭐 두 시간밖에 안 걸려서 이제 금방 가는 코스입니다. 자, 그러면 육 다시 삼 코스 시작해 보겠습니다.